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트롯 3 역대급 참가자들의 충격적인 무대와 숨겨진 이야기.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는 트로트 열풍이 다시 한 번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3이 그 중심에 섰기 때문인데요. 이번 시즌은 단순히 경쟁을 넘어 참가자들 개개인의 극적인 삶의 스토리와 무대 위 열정이 더해져 팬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스터트롯 3에서 주목받은 참가자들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한데 모아 소개하겠습니다. 김칠두 69세 트로트 무대의 전설이 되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69세의 트로트 참가자 김칠두. 그의 등장만으로도 관객들은 숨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결코 화려한 무대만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남대문 시장에서 옷을 팔던 청년이었던 김칠두는 가족을 위해 무려 27년간 순댓국밥집을 운영하며 꿈을 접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딸의 권유로 60대 중반의 모델로 도전. 런웨이를 사로잡은 뒤 이제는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로 도약하며 인생 이막을 열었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부른 노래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 자체를 노래에 담아낸 퍼포먼스는 심사위원들마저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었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 는 메시지는 그의 상징이 되었고, 이는 모두에게 뜨거운 용기를 안겨줬습니다. 성용아 탈락에도 팬들이 그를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성용아는 185cm의 훤칠한 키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 첫 등장부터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는 단순한 음색 이상의 감동이 묻어났죠. 하지만 그는 예선에서 탈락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왜 그의 탈락이 이렇게 충격적일까요? 바로 팬들이 그의 열정과 진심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탈락이 그의 끝이 아니다는 팬들의 응원 속에 그는 더욱 빛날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진정성 있는 태도와 관객과의 소통 능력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전설로 남았습니다. 모세 발라드 왕자가 트로트에서 보여준 초현실적 감동. 모세가 미스터트롯 3에 참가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이들이 발라드 가수가 트로트를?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무대가 시작되자 모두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발라드 히트곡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던 시절의 감성을 넘어 트로트에서 한과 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장르를 초월한 감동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특히 심사위원들은 트로트에 이렇게나 풍부한 서사를 담아낼 수 있다니 충격적이다며 찬사를 보냈죠. 그의 도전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손빈아 국민 사위에서 트로트 왕자로. 국민 사위라는 별명을 가진 손빈아는 과거 청소년 가요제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음악계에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가는 단순히 노래만이 아니었습니다. 손빈아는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휘하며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 뒤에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열정이 가득 담겨 있었죠. 그는 음악 외에도 지역사회를 알리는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대중과 소통했습니다. 이런 다재다능함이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그의 새로운 여정은 트로트계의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건주 무속인의 노래, 관객을 홀리다. 아역 배우로 시작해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던 이건주는 어느 순간 대중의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트로트 무대에서 다시 세상에 등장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무속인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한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삶의 희로애락이 녹아 있었고 관객들은 그 진심에 매료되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는 경쟁을 넘어선 예술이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노래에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미스터 트롯 3은 그야말로 전설적인 참가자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삶의 진정성과 열정을 담아낸 예술적 퍼포먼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응원하는 참가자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저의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 그리고 따뜻한 응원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특히 어려운 순간마다 여러분의 격려와 지지가 저를 다시 일어서게 해주었고, 제 꿈을 향해 더욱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 덕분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 좋아요 하나, 매 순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저를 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께 더욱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전하는 노래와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가족, 친구, 그리고 동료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 큰 꿈을 꾸고 싶습니다. 끝으로 이 글을 읽고 계신 모든 분들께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의 감사 인사는 단순히 말로 표현하기 어렵지만 앞으로의 행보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